네, 안녕하세요. 등산 트레이너입니다. 설악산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산인 만큼 또 너무나 멋진 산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등산 코스 또한 많이 있는데 짧은 트레킹 코스부터 대청봉에 오르는 3, 4시간의 코스, 그리고 14시간 이상의 횡단 코스와 20시간 이상의 설악 종주 코스까지 총 15개의 코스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코스는 누구나 가고 싶고 또 가장 인기 있는 코스로 간추려 최고의 코스만을 뽑아 top3 코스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코스는 오색 코스인 남설악 탐방지원센터에서 출발하는 대청봉 원점 산행 코스입니다. 설악산을 처음 찾는 분이나 초보 산행 시에 설악산의 정상인 1708m를 가장 단시간에 오르고 설악산이 어떤 곳인가를 둘러볼 수 있는 첫 시작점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해발 약 420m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정상까지 계속 오르막을 올라야 하고 정상까지는 3, 4시간의 산행시간으로 도착하는 코스입니다. 처음은 4시간 이상의 시간을 잡으시고 산행을 하고 무리하지 않게 산행하기 바랍니다. 설악산 정상에서의 view를 보면 정말로 잘 왔구나 하는 감탄사가 절로 나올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소개할 코스는 용대리에서 버스를 타고 백담사에서 출발하는 봉정암 코스입니다. 9개의 폭포가 멋진 장관을 이룬다는 구곡담 계곡을 지나 용아장성의 멋진 view와 절벽 아래 지어진 봉정암을 보고 원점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백담사는 우리나라에서 너무나 유명한 사찰로 민족대표 33인 중 한 명으로 시인, 성녀, 독립운동가이신 만해 한용운이 머물며 여러 저작을 남긴 절이고 설악산의 오색과 한계령으로 이어진 산행 코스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봉정암으로 가는 구곡담 계곡은 여름 산행에 아주 좋은 코스이고 쌍용폭포 등 9개의 폭포수와 크고 작은 담과 계곡 물소리, 그 옆을 따라 걷는 데크길은 힐링 코스로도 너무나 멋진 코스입니다.
봉정암은 백담사의 부속암자이고 불교 성지인 5대 적멸보궁의 하나이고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신 순례지이기도 유명합니다. 여기서 바라보는 용화장성의 자태 또한 너무나 멋지고 아름답습니다. 20분 정도 더 오르면 소청 대피소가 위치해 있어 취사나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백담사에서 출발하는 코스는 봉정암까지 가서 좀 더 길게 산행을 한다면 소청, 중청, 대청으로 해서 오색으로 하산하는 코스와 중청에서 한계령으로 하산하는 코스 또한 좋지만 너무나 길고 험한 길이니 시간이나 체력 안배 하에 산행하기 바랍니다. 하산하는 길은 다시 구곡담 계곡으로 하산하는 길이 가장 쉬우나 오세암이나 영시암을 보고자 한다면 조금 더 길고 지루할 수는 있지만 오세암으로 내려와 또 다른 멋진 view들을 보며 설악산의 4대 암자를 둘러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산행 시간은 휴식 포함 봉정암까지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소요되고 하산하는 코스는 오세암으로 하산한다면 왕복 9시간에서 11시간 소요됩니다. 산행 거리는 총 21km 정도의 거리입니다. 가장 인기 있는 세 번째 등산 코스는 소공원에서 출발하는 공룡능선 코스입니다. 소공원에서 출발하여 비선대, 마등령, 공룡능선을 따라 희운각 대피소에 들렀다가 천불동 계곡으로 하산하여 소공원에 돌아오는 원점 산행 코스입니다. 산행거리는 약 21km, 산행시간은 10시간에서 12시간, 개인차에 따라 플러스 마이너스 될 수 있습니다. 소공원에서 출발하는 코스는 많은 분들이 찾는 코스이고 비선대까지는 만만하게 도착하여 비선대의 멋진 암릉을 잠시 감상한 후 본격적인 산행이 시작됩니다. 비선대에서 마등령은 3.5km의 거리로 2시간 반에서 3시간 정도의 오르막을 가파르게 올라가야 합니다. 여기에서 체력 안배를 잘못하면 체력이 바닥나 공룡능선을 탈 수가 없습니다. 체력 안배해서 올라야 하고 마등령에 도착하면 무너미 고개까지 공룡능선이 펼쳐집니다. 나한봉, 큰새봉, 1275봉, 신선봉의 큰 바위 봉우리와 멋진 암릉들을 볼 수 있습니다. 국립공원 100경 중 제1경으로 손꼽히는 공룡능선은 큰 공룡이 용솟음 치듯이 장엄하고 위대해 보입니다.
내설악과 외설악의 중심 능선으로서 산행 중에 용화장성 그리고 귀때기청봉, 멀리 동해 바다가 보이고 내설악과 외설악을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공룡능선은 중간중간 우회길도 있지만 암릉으로 이루어진 공룡의 등뼈를 타는 듯 뾰족하고 가파른 바위를 오르내립니다. 신선대에 도착하면 아래에 최근에 지어진 희운각 대피소를 만납니다. 여기에서 잠시 머물며 식사를 하고 천불동 계곡으로 하산을 시작합니다. 천불동 계곡은 설악골 계곡이라고도 부르며 비선대에서 대청봉까지 이어진 7km의 계곡에 천당폭포, 오련폭포, 와선대, 귀면암 등 수려한 경관을 이루고 있어 하산할 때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비선대에 오면 처음 올랐던 지점과 만나게 됩니다. 소공원에 도착하면 산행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큰 추억이 될 만한 코스이고 또 많이 힘든 산행이 될 수 있는 코스입니다. 잘 준비하여 즐거운 산행 되었으면 하면서 설악산의 TOP3 산행 코스를 준비해 왔습니다. 이상 저는 등산 트레이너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응원 부탁드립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감사합니다.